차 끌고 간다.
어. 아, 우리 밑에 있다.
예?
아, 얘 바로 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내가 폭이 없어요.
아, 저 바위 뒤에 있는데 내가 안 보여.
어, 바위, 바위 뒤랑, 바위 뒤, 바위 뒤에 나무랑.
언덕 쪽에도 있을 텐데, 이거. 아, 여기 있다. 기절.
나이스. 야, 니거 마무리, 마침내지.
어.
언덕, 언덕이 끝이다.
내 거 마무리됐어. 세 명, 아, 네 명 남았어, 지금.
나, 나도 뭐 없는데. 나 섬광밖에 없어.
아, 내가 이거 수류탄 줄게. 하나 줄게, 하나, 일단. 어, 씨발.
아, 언덕 위에 있으나.
아, 저건가?
하나.
아, 오케이. 살려간다, 저거.
이때 뛸까?
가자, 가자.
아, 왼쪽에 엎드려 있어.
확인. 킬. 아, 뭐 날라온다. 큰일 났다. 이거 죽었다, 이거. 아. 어, 예.
엎드려.
예, 내 뒤에 있는데?
내가 쏘는데 존나 못 쏴.
세영아, 거기 자기장 밖이야. 도망가.
알고 있고 사람이 따라와.
<laughs> 미친. 오호, 내 위치 개꿀. 아, 개무서워, 여기.
오!
미친.
하, 미친놈들 진짜.
야, 걔 밖에 있어, 자기장 밖에?
밖에. 에이케이 주유소, 주유소 쪽에 에이케이.
아, 미친. 주유소?
어.
어, 뭐야, 뭐야. 아, 핵이다. 핵이야.
아, 그러네.
아, 진짜, 이.
핵 어디야?
어, 죽음. 핵 죽음. 아이, 핵새끼, 씨발, 진짜.
가뿐.
아니, 그냥 곱게 죽을 것이지. 우와, 박지마! 박지마요! 이스트, 이스트. 차 사운드. 차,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못 받길 바래.
아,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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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박아. 어, 안 막네?
오!
잡았다.
<laughs> 토너먼트.
<laughs> 개꿀.
아, 나 이거 단발이었어, 미친.
어씨.
라스트 한 명 어디지? 핵 친구 아니야.
몰라. 핵친구 아닐 수도 있어. 몰라.
아, 저기 기는데? 잠깐만.
아, 보여, 보여, 보여. 봤어.
오!
오케이. <laughs>
야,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아, 네? 아, 맞다, 맞다. 아, 기절.
하나 더.
아, 돈다. 어, 뭐야, 다행이다. 너구나. 야, 야, 수류탄, 수류탄.
오케이.
아, 나 적인 줄 알았어, 그거. 오는 거. 언덕이 여기도 있는데?
아유, 야, 야, 아, 너 안 좋아, 너 안 좋아.
아, 뭐야, 뭐야, 이거. 아, 아까 걔야. 아까 그 핵이야.
아, 걔, 걔, 핵인데?
아까 그 핵이야. 이거. 이거 핵은, 핵은 저기 애니 방향 집에 있고.
어, 집이라고?
어, 아닌가? 얘넨가?
얘네 아니야?
나, 내 쪽, 내 쪽으로 뛰어와, 두 명. 너 쪽으로 간다, 한 명. 너 쪽으로. 뒤에 한 명 더 있어.
에이더블유엠 아닌데?
한 명 더 뛰고 있어, 뒤에. 왔다, 왔다.
확인이 안 돼.
왔어, 왔어, 왔어.
아, 얘, 얘 그거잖아.
쟤네. 쟤야, 쟤.
또 죽음.